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운전자 메모리 시스템에 대해서 설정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자 메모리 시스템을 이제 현재 보시면 이렇게 세트 메뉴하고 1번, 2번 이렇게 버튼이 되어 있는데요. 1번 버튼을 잠깐 눌러볼까요? 1번 누르면 현재 운전자 1번 설정되어 있는 메뉴로 이렇게 전환이 되고요. 다시 2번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2번을 누르면 운전자 2 설정 메뉴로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예. 근데 이게 자기 취향에 맞지 않을 때는 자기 취향에 맞을 수 있게 이 의자를 조정한 다음에 이 저장을 시켜야지 다음에도 탈 때 자기가 저장된 위치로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조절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시동을 이렇게 걸어 놓고요. 그리고 의자 하단에 보시면 이 작동하는 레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긴 레버로 앞뒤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레버로 앞뒤로 조절하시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레버, 이 레버로 등받이 각도를 조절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몇 가지 버튼 있는데요. 이 버튼 가지고 뒤에 허리 받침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버튼을 작동하시고 난 다음에 자기 취향에 맞게 의자 조절 다 완료가 됐으면 요 운전자 메모리 버튼 중에 세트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세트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경보가 한 번 울릴 거고요. 그 다음에 경보가 울린 다음에 1번이나 또는 2번 원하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경보가 두 번 울리면서 저장이 완료가 되십니다. 한번 해볼까요? 세트을 누르고 그 다음에 1번 누르면 띵띵 소리가 나면서 이제 1번에 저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저장이 완료가 되고 이제 운전을 하시다가 이제 운전이 다 한 다음에 시동을 끄시면 이렇게 이제 불이 꺼지고요. 그 다음에 차 문을 열게 되면 이제 운전자가 내리기 편하게 의자가 뒤로 쭉 빠지고 핸들이 올라오면서 내리기 편하게 되시고요. 다시 차에 타시고 면 다시 이제 세팅되어 있는 의자 위치로 이렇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현재 메모리 되어 있는 그 기능대로 그대로 원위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운전자 메모리 시스템은 이러한 방식대로 다른 분이 또 운전하신다 하면 먼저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에서 의자와 핸들을 조절하시고, 그리고 세트을 누른 다음에 원하시는 버튼을 누르시면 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